자, 픽업 배너가 공개되었습니다. 나히다 픽업인데 시노부랑 행추 다 들어왔네. 이번에 이벤트도 나히다 생일이라고? 둘 중에 하나는 줬어도 둘 다 준 적은 없지 않나요? 기다려봐요. 한번 보고 올게요. 요 픽업이 이제 나히다 출시 때 픽업 배너죠. 이때는 노일이랑 레이저랑 베넷이었네. 그리고 시노부라는 캐릭이 이전에 먼저 나와 있었죠. 이나즈마 마지막에 나왔으니까. 나히다 복각할 때 시노부가 들어옵니다. 나히다랑 시노부를 동시에 들어온 적은 있지만 행추까지 들어온 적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버전이 끝났고 다음 버전 넘어가야 되죠. 호두 픽업 때 행추 있죠. 보통 이제 호두가 있으면 행추가 있는 편 아니었나? 그러니까 이번 픽업에 호두랑 나히다랑 겹치니까 뭐 넣어줬을 수도. 이 픽업 배너는 시노부도 없고 행추도 없네. 나히다만 혼자 딸랑 왔죠. 그러고 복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후반부 배너에 호두가 있으니까는 호두에 행추 넣어주면서 나히다랑 시노부 넣어주고 맞춘 것 같은데, 근데 개인적으로 배너는 이렇게 되는 게 맞다 봅니다. 뉴비가 되었든 아니든지 간에 나는 게임 자체의 배너는 무조건 이렇게 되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이때까지 원신 보면은 비교적 사성 라인업에 최대한 좋은 애들 다 엮어서 함께 쓰는 캐릭을 편성을 해주는 경우가 적죠. 해주긴 하는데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예쁘게 떨어지는 빌드를 한 번에 주는 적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이번에 나히다의 복각이 좀 몇 번 했던 시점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뭐 다 넣어줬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랬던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배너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좋다. 눈치 없이 누가 하나 꼈는데 그래도 뭐 그 점을 감안해도 나행시 한 번에 주는 거면은 최고의 배너 아닌가? 나선 한 파티 뚝딱입니다. 다른 한 명은 아무나 채워도 되잖아. 접근성은 되게 좋은데 사실 후반부 패치가 너무 이제 뜨죠? 5.0 버전 들어와가지고 나타를 딱 시작을 했는데 초반부터 신규 캐리 러시를 안 하잖아. 무슨 한 버전에 신규 캐리 하나 나오고 막 그런 입장이잖아 지금. 게다가 마비카도 픽업이 뒤로 미뤄져 있고 그 사이에 뭔가 끼워 넣으려는 시도겠죠. 아무래도 뭔가 있어야 되니까 배너에 맞춰주는 거죠. 지금 뭐 신규 캐리 러시를 안 하니까 일단 무조건 좋은 배너 확정이에요. 이번에 유입되신 분들 참고하세요. 나히다랑 행추랑 시노부 해가지고 한 파티 뚝딱이거든요. 게다가 이 파티가 가성비도 뛰어난 파티죠. 행추 조금 딜링 맞춰주고 나면은 시노부가 이제 거의 다 딜링을 하니까 만개 가지고 일단 시노부 얘는 만개를 터트리는 힐러죠. 그래서 원마를 몰빵합니다. 무조건. 제일 좋은 거는 이제 크시포스라는 무기가 있는 게 제일 좋은데 이 무기 없어도 되거든요. 단조 무기 만들어가지고 이거 쓰면 돼서 시노부는 저렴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세트 옵션도 낙원 무조건 안 가고 대충 원마 2개 짬통 처리해도 되니까. 대신에 레벨은 90은 최대한 찍어줘야 되는 그런 캐릭이라 보시면 되고, 이 행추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물의 신이죠. 지금은 진짜 물의 신이 나왔는데 옛날의 물의 신이야. 물 부여하는 것만큼은 긴 시간 동안 유지해줄 수 있는 캐릭인데 단점이 있긴 합니다. 무기에 대한 단점. 재료검이 있어야 돼요. 그것도 3재른 이상. 없어도 역시 쓸 수 있죠.
페보검에다가 대충 원충 세팅 해줘가지고 재래검이 없어서 그냥 물 부여만 최대한 해주면서 열매만 유지해주면 되니까 그렇게 들어가면은 제 생각에는 뉴비 입장에서 짤만하거든요. 만약에 페보검 없다 그러면은 요것도 선택이 가능하거든. 아메노마. 파이프도 있다. 참 이제 파이프도 가능합니다. 야, 이러면 가성비 다 가능하죠. 얘도 가성비 가능하잖아. 나히다도 세팅이 쉬운 캐릭이야. 물론 이제 제대로 해주면 좀 어렵긴 한데 선택지가 좀 많잖아. 시계는 원마 시계를 끼더라도 성배는 풀이랑 원마 둘 중에 아무거나 껴도 되고, 왕관도 치명타랑 원마랑 선택을 해도 되고, 비교적 세팅 측면에서는 다른 캐릭에 비해 좀 쉬운 편이긴 하죠. 맞아, 또 요즘은 원충을 좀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부업에서 원충 못 맞추면은 원충 시계도 괜찮아요. 요새 파티들이 사이클이 빨리 굴러가거든. 무기도 좀 여유롭죠. 진짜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단조 무기로 내려가면 되거든. 얘도 사성 무기 쓰는 거 많아. 음료신도 쓰고 페보도 쓸 수 있고 망국 가능하고 재래악장 삽 가능이고 심지어 삼성에 있는 마도소론 이런 거 빌드에 따라 가지고 호박도 쓰고. 배너 좋은데? 최근 유입됐던 뉴비들 강추하는 배너다. 나행시 만들기 정말 좋은, 다시 올지는 모르겠어요. 이런 배너가 다시는 줄지는 모르겠는데 다시 오지 않을 배너일 수도 있습니다. 야, 이거 배너 한 개만 가지고 나행시를 다 맞춰갈 수 있다? 야, 이거는 역대급이죠, 역대급. 아무리 인플레이션 진행됐다곤 해도 나행시 여전히 인플레이에 밀리지 않는 구성이죠. 내가 봤을 땐 내년에도 밀리지 않을 구성이야. 워낙 고점이 높아가지고 나행시가. 원래는 풀 덱이라는 게 저점을 잡는 덱인데 그 저점을 맞춰둔 높이가 고점이야. 한마디로 저점이 매우 높아. 이게 풀 덱의 특징이죠. 여기 이제 꼽사리 껴있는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세토스, 치토스라고도 부르죠. 얘는 on-field 딜러인데 뉴비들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자신의 계정에 괜찮은 덱들이 이미 있는 유저들이 그 on-field 딜러로서 재밌게 써볼 만한 장난감 중에서도 좀 딜이 잘 나오는 이런 느낌이에요. 당연히 사성이다 보니까는 돌파가 좀 돼야 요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뉴비는 쳐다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이 어느 정도 고인물이 되었다 싶으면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고 꼽사리 낀 친구는 넘어가면은 됩니다. 자, 우리 호두. 얘는 이제 구성원들만 있으면 돼요. 제일 괜찮았던 호두 덱이 호두, 푸리나, 야란, 실로닌. 최근에 썼던 조합 중에 이게 제일 괜찮았어요. 이런 구성원들이 이미 있다 그러면은 호두 덱을 예쁘게 짤 수 있죠. 당연히 이제 야란 자리를 행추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푸리나 자리에도 행추 써도 되긴 하는데 여튼 지금 봤을 때 호두가 인플 따라가는 캐릭이죠. 아니 이게 1.땡 버전에 나온 캐릭인데 아직도 밀리지 않는 on-field 딜러라니까. 물론 더 센 캐릭터들이 나오긴 했어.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후속 조치를 받아가지고 뒤에 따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게 중요한 거죠. 근데 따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진짜 오래 쓰고 있는 캐릭인데 단점, 명함을 쓰면은 너무 불편하다. 명함 가지고 점프 캔슬하면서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나는 최소한 이게 좀 불편하긴 하더라. 그래서 1돌까지 뚫으면 좋은 캐릭입니다. 정말 쓰기 좋죠. 조합을 한번 불러볼게요. 호두, 푸리나, 야란, 실로닌 요런 거 써도 되고요. 당연히 이제 실로닌 말고 한운 써가지고 낙공을 해도 됩니다. 왜 낙공에 이제 증발이 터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푸리나가 없으면은 행추, 야란 이렇게 쓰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야란 없으면은 그 자리를 행추로 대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올드한 조합인데 옛날에는 이거 썼었죠. 호행종약. 여전히 써도 돼요. 물론 이제 위의 조합보다는 조금 더 약한 조합이 되긴 했지만은 이 조합이 이제 옛날에 쓰던 조합들이죠. 또 이제 하나 더. 이게 호두 출시 때 기반으로 근본 조합이거든요. 호행종알. 아, 근데 지금은 호행종알 잘 안 쓰죠. 요거 가지고 인플레를 따라가라 그러면 지금은 부족하다. 근데 뭐 비경 밀어내는 데는 문제는 없고 워낙 난이도가 낮아가지고 이걸로도 밀죠. 여하튼 이런 식으로 이제 물부여가 뛰어난 캐릭을 파티에 채용한 다음에 자신이 최대한 강공격에 증발을 잘 가져갈 수 있는 캐릭이죠. 저는 지금 뽑아도 괜찮다 봐요. 대신에 1돌. 당연히 이제 체험판에서 써보고 판단을 해야지. 느낌을 봐야지. 나는 강공격을 썼는데 너무 불편하더라. 당연히 들어가면 안 되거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체험판을 써봐야 돼요. 무기 배너는 호마가 보이면은 대체적으로 괜찮더라고. 나히다 보고 들어간다고 해도 호마를 건질 수 있는 느낌이 될 거고. 그리고 이제 호두를 보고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나히다 무기를 이미 뽑은 유저가 아니고서야 나히다로 웬만하면 들고 있을 거거든. 뭐 그런 유저들 노릴만 하죠. 좀 괜찮아 보입니다, 저는요. 그리고 이제 사성 배너. 요 무기는 이제 안 쓰거든요. 용학살창. 아니 몽키님 픽업에 호두가 있던데 호두 쓸 거면은 용학살창 좋지 않나요? 좋긴 한데 이제 옛날처럼 사성에서의 1순위 무기가 이제는 아니에요. 새로 나온 이제 기획 무기 있죠. 폰타인 때 나온 거. 그게 이제 호두의 1순위 사성 무기거든요. 현만의 노래 줄여가지고 이제 만두. 호두가 치약도 챙기기가 좀 어렵거든요. 근데 세팅이 쉬워지고 원마도 많이 주죠. 원마 효율 뛰어난 캐릭인데. 그래서 호두 뽑으실 분들은 무기 배너 들어갈 거면 애초에 이걸 보고 들어가고, 5성 무기를 애초에 안 노릴 거면은 그냥 깔끔하게 만두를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용학살창 무기가 의미가 없다. 그리고 소심. 솔직히 지금 4년 동안 쓰임이 없는데 약간 그거죠. 그 깔아주는 용도. 원래 이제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어야 되거든. 당연한 게 좋은 게 좋은 걸로 느껴질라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나쁜 것들이 있어야 비교 대상에서 좋아 보입니다. 이제 그러한 역할들을 하는 무기죠. 그래서 소심은 이때까지 제대로 쓰였던 적이 없습니다. 다음 용포도 이제 옛날에 각청이 이제 4성에서 1순위 무기로서 좀 봤거든요. 지금은 각청이 4성에서 1순위 무기가 또 기획 무기로 바뀌었습니다. 맞나? 나 기억이 안 나는데 계산을 했던 게 기억이 안 나네. 이거는 제 채널에 검색을 해보세요. 아마 있을 겁니다. 계산해 놓은 거랑 비교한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거 보고 판단하시고. 근데 이제 용포가 이제 능력치는 되게 좋거든요. 불원소랑 번개 원소의 영향을 받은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한다. 조건 자체는 머리 위에 이제 번개를 띄우고 있어야 돼. 혹은 불을 띄우고 있다든가. 그럼 가부화 덱을 쓴다 그러면은 100% 빨아가죠. 감전 덱을 쓰고 있다 그러면은 100% 빨아가죠. 대신에 촉진과 발산 조합 있죠. 이런 조합을 쓰게 되면은 100%는 아닙니다. 풀원소가 머리 위에 묻어 있는데 번개가 들어오면은 잠깐의 이제 시간이 있거든. 근데 그 시간이 이제 파티원이 부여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번개가 계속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용률이 좀 높긴 하거든요. 특히 이제 피스를 쓴다 그러면은. 근데 가용률이 100%는 아닙니다. 각청이 쓰는 무기고 거의 이제 외에는 사용을 잘 안 한다. 좋은 무기는 아니다. 자, 페보는 서포터용입니다. 모든 서포터들이 페보를 웬만하면 껴요. 페보는 웬만하면 좋습니다. 대신에 이제 활캐릭 중에 서포터가 있는 경우지. 내가 지금 키우고 있는 캐릭 중에 활캐릭 서포터가 있다 했을 때 필요한 무기가 돼요. 뭐 예를 들면 이제 파루잔, 고로 이런 애들. 디오나는 제레를 쓰는 게 좀 좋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두 명이죠. 더 좀 본다 그러면 얘네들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오는 무기죠. 낙하 공격이 치명타율이 증가하고 낙하 공격이 적에게 명중 시에는 10 강공 낙공의 피해가 증가한답니다. 32% 32%죠. 낙공을 할 때만 좋은 무기. 가명이라든지 다이루크라든지. 대신에 이제 가명이 그림자 세트를 끼게 되면은 오버되는 상황이 자주 생기겠죠. 다이루크 즐겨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낙공 다이루크. 무기 배너는 나쁘지 않은데 그냥 소소한데 어차피 배너 들어가는 유저들은 호두가 있을 때 들어가거나 나히다가 있을 때 들어갈 거잖아. 아무튼 이번 배너였는데 저는 무조건 이제 요걸 들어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나행시를 못 만들었던 유저들은 요거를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그냥 패치 노트죠. 이벤트, 아 이거 공짜로 주는 거 알죠? 한 명 공짜로 줍니다. 이벤트, 요것도 이제 이벤트죠. 보니 이벤트.